이번 영상에서는 여성 리더가 왜 인기가 없는지를 설명해 볼게요. 한 연구팀이 풍선을 크게 불면 불수록 돈을 더 많이 주는 대신 풍선이 터지면 페널티를 주는 실험을 했어요. 여기까지는 별게 없는데 이 다음이 굉장히 중요해요. 연구팀은 풍선을 부는 참가자에게 일부러 스트레스를 주는 행동을 했는데 이게 바로 연구의 핵심 포인트예요. 스트레스를 받았을 때 남자와 여자의 행동 차이는 과연 어땠을까요? 결론부터 말하면 남자들은 스트레스를 받으면 풍선을 오히려 더 크게 부는 선택을 했고 여자들은 반대로 안전한 선택을 하는 경향이 있었죠. 여성 리더가 인기가 없는 이유는 간단해요. 스트레스를 받는 상황, 즉 역경 앞에서 안전한 선택을 하는 여성과 달리 도리어 남성 리더는 고난에 맞서 일을 크게 벌리죠. 때문에 저는 남성 리더가 인기가 많은 것은 어찌 보면 당연하다고 봐요. 여러분도 소설이나 만화에서 안전한 선택을 하는 주인공을 별로 안 좋아하잖아요. 참고로 저는 머니볼이라는 영화랑 빅쇼트라는 영화를 좋아하는데 여기서 주인공은 모두 남자이고 그들은 어려운 상황에서 안전한 선택을 하지 않고 오히려 일을 크게 벌이는데 그런 선택이 긴장을 불러일으키면서 영화를 참 재미있게 만들었죠. 개인적으로 머니볼과 빅쇼트가 여성 주인공이었다면 영화의 재미가 반감됐을 거라고 생각해요. 설사 내용이 완전히 똑같았더라도 감동을 느끼는 게 아니라 저는 이질감을 느꼈을 것 같아요. 영상을 마치기 전에 두 가지를 지적하고 영상을 마칠게요. 우선 여성 리더의 능력이 남성 리더보다 떨어진다고 얘기하지 않았어요. 혹시라도 그렇게 이해한 분이 있다면 그건 잘못 이해한 거예요. 둘째로 남자의 방식이 우월하다고 주장하는 것도 아니에요. 저는 남자의 방식과 여자의 방식 모두 장단점이 있다고 생각하는데 예를 들어 과감한 선택을 하다가 성공한 남성도 많지만 반대로 골로 간 사람도 많죠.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보셨다면 구독 한번 눌러주세요.